여러분께서는 지금 뉴스와 화제 그리고 휴머니즘이 살아있는 본격 시사 토크 열린세상 오늘 서종빈입니다를 듣고 계십니다.
제18대 대통령 선거일이 이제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새누리당 박근혜 후보 쪽은 현재 판세가 유리하다고 보고 막판 굳히기 전략을, 민주통합당 문재인 후보 측은 대역전극을 펼치기 위해서 총력을 쏟아붓고 있는데요. 민주통합당 문재인 후보 캠프의 박영선 공동선대본부장을 연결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박영선 위원장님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날씨가 무척 춥죠?
그렇습니다.
네.
<laughs>
요즘 유세에 동행을 좀 하고 계십니까?
네, 하루에 한두 곳씩은 꼭 제가 가봅니다. 왜냐하면 바닥 민심을 읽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투표일이 가까워지면서 점점 그 열기가 뜨거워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정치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유세를 하고 그러면 대충 이렇게 감이 온다고 하던데요.
네.
네. 어느 정도로 지금 파악하고 계신가요?
저희는 이번에 저희가 반드시 승리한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어저께는 이제 제가 안산 유세를 같이 동행을 했었는데요.
네.
그 안산에 그 광장이 한 곳이 있더라고요.
네.
근데 그 광장이 아주 꽉 그 사람들로 메워졌습니다.
예.
제가 한 30분 전에 갔었는데 그 30분 전에는 좀 이렇게 엉성엉성하게 사람들이 서 있었고요. 그 30분 만에 그 사람들이 그 정도로 모이는 그 결집력이라는 것에 대해서 첫째 놀랬고요. 또 두 번째는 그 어린 학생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주로 젊은이들이 많이 모이는 것이죠.
네.
그만큼 이제 선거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뜨겁다는 것을 저는 느꼈습니다. 현장에서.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추세로라면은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여론조사 공표 금지 기간이 내일부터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일단 오늘까지 이제 진행된 여론조사 결과를 가지고 이제 평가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휴대전화로 한 여론조사는 이미 이제 저희 문 후보가 승기를 잡은 것으로 그렇게 나타나고 있고요.
네.
유선전화와 이제 휴대전화의 그 혼합 방식에서는 그 혼합 비율을 어느 정도로 섞느냐에 따라서 여론조사 사이에 상당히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오늘 아침에 나온 여론조사의 대부분의 공통점은 지금 1 내지 2, 3% 범위 안에서 지금 서로 엎치락뒤치락하는 것으로 이제 그렇게 보여지고 있지요.
네.
저는 이미 그 민심은 골든 크로스를 넘어섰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이 문재인 후보의 가장 큰 특징은 지금까지 그 역대 어느 대선에서도 문재인 후보처럼 이렇게 따박따박 여론조사가 다만 0.1%라도 매일 그렇게 꾸준히 상승하는 후보가 없었다는 것이 이제 가장 큰 강점이라고 저는 이제 보고 있고요. 물론 중간에 조금 뭐 이렇게 이제 떨어지는 적도 있었습니다만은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인 유일한 후보다라는 이제 그런 강점이 있고요.
네네.
특히 이제 그 여론의 어떤 어떤 흐름을 보여주는 40대 유권자층에서 문재인 후보의 지지층이 높다라는 것, 이런 것들이 굉장히 긍정적인 그 신호라고 보고 있죠.
네, 그렇군요. 시간이 좀 아쉬운 측면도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럼 있겠네요.
저희는 이제 일주일 남았는데요.
예, 예.
이번 주말을 넘기면서 확실하게 이 여론조사가 수치상으로도 뒤집어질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네.
지금 이 여론조사상에 잡히지 않는 숨은 표가 상당히 있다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네네.
특히 이제 그 과거에 오세훈 한명숙 시장, 서울시장 선거에서는 여론조사에서 15%나 뒤지다가 실제 0.6% 차이로 이제 그 석패한 그 사례도 있기 때문에요.
네.
지금 나타나고 있는 여론조사보다는 훨씬 더, 그 지지세가 강하다고 보고 있고요.
네네.
특히 이제 그 어제 마감된 그 해외 그 재외국민 투표의 투표율이 굉장히 높지 않습니까?
재외국민 선거죠? 예. 네.
그래서 이번에도 이 투표율이 다른 그 어느 때보다도 굉장히 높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네. 재외국민 선거 투표율이 이제 70%를 좀 넘었잖아요.
네.
4.11 총선 당시에는 한 45.7%였는데요.
맞습니다. 네.
민주당이 좀 유리할 걸로 보시는 건가요?
저희는 그 투표를 하러 가겠다는 그런 어떤 그 열정을 가진 사람들이 투표를 하지 않습니까? 재외국민 같은 경우에.
네.
뭐 예를 들면 차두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우토반을 2시간 이상 달려서 가서 투표를 했다라고 이제 그렇게 알려지고 있는데요.
네.
그런 열정을 가진 분들이 대부분 대한민국의 정의를 위하여 그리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기 위하여 투표한다고 저희는 믿고 있습니다.
네. 안철수 전 후보가 나름대로 열심히 이제 문재인 후보 지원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네.
민주당 내부에서는 안철수 전 후보가 더 과감한 유세나 좀 선거운동을 해줬으면 하는 그런 기류가 지금 읽혀지거든요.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물론 그런 강한 그 바램을 갖고 있는 분들이 있고요. 또 그런 강한 바램을 갖는 것이 저는 그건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나 뭐든지 그 단계적으로 하는 것이 제일 그 순리에 따르는 것이 저는 좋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요.
예.
지금 안철수 전 후보의 지원에 대해서 저희들은 상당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네.
안철수 전 후보 측은 뭐 민주당과 일정 부분 거리를 두는 것이 안 전 후보 지지층을 규합하는 데 도움이 된다, 뭐 이런 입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편에서는 또 자기 정치를 하고 있다, 이런 또 <laughs> 해석이나 또 관측도 나오고 있고요.
네.
그렇게 보시지는 않는다는 그런 말씀인가요?
사람마다 생각은 다 다를 수 있죠. 그런데 이제 그 안철수 후보를 지지했던 분들의 대부분이 다 이제 문재인 후보를 지지하고 있습니다만은 또 그 중에 일부는 또 아닌 분들도 저는 있다고 봅니다.
예.
그런데 그 아닌 분들의 마음에서 봤을 때는 지금 하신 그런 질문에 또 동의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예. 네.
그러나 어쨌든 안철수 후보의 이런 지원 유세가 어떤 그 바닥 민심을 더 뜨겁게 하는 데는 크게 도움이 되고 있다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제 정운찬 또 이수성 전 국무총리가 문재인 후보 지지를 선언했죠.
네.
정운찬 전 총리는 문재인 후보와 동반성장의 가치를 공유했다, 이렇게 지지를 선언하면서 입장을 밝혔는데요. 이 부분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정운찬 전 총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고심을 많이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현 정부의 그 총리를 지내신 분이지 않습니까?
네.
물론 그 총리를 하시게 된 배경이 균형추 역할을 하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은 이대로 놔뒀다가는 이명박 정부가 너무 한쪽으로 기울는 정책을 할 수밖에 없는 그것을 막기 위해서 총리를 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어쨌든 이명박 정부에 몸을 담았던 분으로서 그렇게 그 문재인 후보와 공감한다라는 그런 그 지지 발언을 하시는 것은 저는 쉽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저희 민주당 입장에서는 천군만마를 얻은 이제 그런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또 충청도 표심에도 많은 영향을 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충청도 분들이 정운찬 총리에게 거는 기대가 상당히 많이 있었던 것으로 미뤄봐서 정운찬 총리의 어떤 그런 앞으로의 그 어떤 그 충청도 분들에 대한 기대감이나 아니면 또 정운찬 총리가 전 총리가 갖고 계시던 동반성장의 가치, 이러한 것들이 국민적 공감대가 많이 있을 거라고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어제 고건 전 국무총리가 당초에 그 우상호 공보단장은 민주당 지지를 선언했다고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네.
고건 전 총리는 잘 모르는 얘기다. 그러면서 이제 현실 정치에 관여하지 않겠다는 자신의 입장에는 변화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좀 혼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마 그 마음으로 지지를 해주시고 싶은 그런 간접적인 표현이 아닐까 그렇게 저희는 해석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좀 민주당에서 좀 앞서서 발표를 한 건가요?
제가 그 고건 총리 일은 제가 관여를 안 했기 때문에 정확한 상황은 잘 모릅니다.
네. 네.
그런데 아마 제가 전해 듣기로는 고건 총리께서도 그렇게 마음으로 지지한다라는 정도의 말씀은 있었던 것으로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명시적인 지지는 아니어도 이제 마음으로 지지한다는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지지를 선언한다고 이제 공개적으로 이제 민주당에서는 밝힌 거고요.
네네. 네. 네. 네.
무소속의 박주선 후보가 문재인 후보 지지 입장을 좀 정리를 했는데, 그동안 박근혜 후보 측으로부터 상당한 그 영입 공세가 있었던 것으로 좀 전해지고 있는데요.
네.
이 부분도 또 어떻게 보십니까?
제가 박주선 후보님하고 이제 직접 뭐 통화를 안 해봐서요.
네.
자세한 그 내막은 모르겠습니다.
예.
그런데 제가 아는 그 박주선 후보님은 아마도 글쎄요, 박근혜 <laughs> 후보를 지지하실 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 18대 때 사개특위에서 같이 모시고 일을 해봤었는데요.
네. 예.
정말 검찰 개혁에 대해서도 투철한 의지가 있으신 분이고요.
네.
그리고 우리나라의 민주주의를 바로 세워야 된다는 데에 대한 강한 신념을 갖고 계신 분입니다.
네.
그런데 박근혜 후보 쪽은 검찰 개혁에는 별로 이렇게 의지가 없거든요.
예.
그래서 아마 박주선 후보가 과연 그랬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제가 혼자 한 적이 있습니다.
네. 박근혜 후보가 어제 제주 유세에서요, 문재인 후보가 밝힌 집권 시의 신당 창당 계획에 대해서 열린우리당을 만든 참여정부와 똑같다, 이렇게 맹공을 지금 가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반론이 좀 있으십니까?
네. 이 이야기를 듣고요.
네.
그 박근혜 후보가 이런 어떤 그 집권 시에 범국민연대로 신당을 창당하겠다는 문재인 후보의 이야기에 대해서 굉장히 아파하는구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문재인 후보의 신당 창당의 의미는 요즘 이제 국민연대로 해서 저희가 이 야권이 다 결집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야권이 하나로 뭉친다라는 그런 뜻이었는데 이것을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은 그만큼 박근혜 후보가 문재인 후보의 발언에 대해서 매우 아프게 생각한다는 그런 반증이 아니겠는가 생각합니다.
네. 2차 TV토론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그 박근혜 후보는 이정희 후보에게 그 후보 중도 사퇴에 관해서 집중적으로 지금 묻지 않았습니까?
네.
만약에 그 이정희 후보의 사퇴 가능성에 대해서 우선 어떻게 보세요?
글쎄요, 이건 뭐 이정희 후보가 결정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사실관계를 알지 못합니다. 예.
네. 사퇴한다면은 뭐 대선에 좀 변수가 되겠습니까?
아, 크게 도움은 안 되겠지만 그래도 그 어느 정도 그 지금 1% 싸움이지 않습니까?
예.
아, 그래서 좀 뭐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청와대가 최측근인 그 최시중 전 방송통신위원장에 대한 그 성탄절 특사 가능성이 이제 제기가 됐고, 언론에 의해서.
네.
특사 가능성이 이제 없다고 이렇게 청와대가 지금 일단 밝혔는데요. 이 대통령 임기가 내년 2월까지 아닙니까?
네네.
네. 특별사면 가능성은 좀 여전히 남아있다고 보시나요?
네, 왜냐하면은 청와대가요, 이 특사와 관련해서 대변인이 직접 밝힌 것도 아니고요.
네. 네.
이름이 이제 그 누가 밝혔는지를 알 수 없는 핵심 관계자 이렇게 해서 이야기가 나왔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언제든지 그 뒤집을 수 있는 얘기고요. 또 그 발표문을 보면은 성탄절 특사가 없다는 뜻이지, 뭐 예를 들면 특사라는 게 뭐 신정 특사도 있고요, 구정 특사도 있고, 그동안 그 2월 25일 전에 특사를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습니다.
네. 네.
따라서 이 특사 문제는 12월 19일 선거일을 앞둔 발언이다. 청와대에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지금 이것이 과연 진실인지의 여부는 12월 19일이 지나봐야 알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네.
이런 이 특사 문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새누리당이 비리를 척결하겠다고 나서면서 이렇게 MB 측근들을 이렇게 특사로 만약에 풀어주게 되면 이것은 특권 정치 그리고 꼼수 정치가 지속되는 것이고요.
네. 네.
이러기 때문에 박근혜 후보로의 정권 연장이 안 된다는 것이 저희 민주당의 입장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아침 신문에 보도된 내용도 하나 질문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국정원 직원이 문재인 후보를 비방하는 댓글을 지금 달았다고 해서 논란이 지금 보도가 됐는데, 국정원에서는 정보기관을 선거에 끌어들이려는 흑색선전으로 유감이다.
네. 네. 네.
법적으로 대처하겠다 이런 입장을 좀 밝히지 않았습니까?
네.
우선 그 사실관계 파악에서 좀 진전된 내용이 있나요?
아, 제가 어저께 밤 12시 상황까지 알고 있는데요.
네네.
어제 밤 12시까지 저희가 이 문제 때문에 긴급 회의를 했었습니다.
예.
그런데 저희 당에 이 문제가 제보가 된 지 꽤 시간이 많이 이제 며칠 전에 제보가 돼서 저희 당직자들이 한 일주일 정도 그 오피스텔 근처에 잠복 근무를 했었다고 해요.
네. 예.
그래서 보면은 이 여직원이 아침에 국정원에 출근을 했다가 다시 이 오피스텔로 돌아와서 하루 종일 여기서 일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처음에 저희가 이제 저희 당직자들이 국정원 직원인지의 여부를 물었을 때 부인을 했다가 이게 국정원 직원으로 현재 이제 밝혀진 것이고요.
네.
그리고 만약에 떳떳하다면 경찰과 선관위 직원이 함께 동행을 해서 갔는데 떳떳하게 수사에 임할 것이지 어제 밤 12시까지는 문을 열어주지 않고 대치 국면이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일부에서는 혹시 증거인멸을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이제 그런 의혹 제기까지 지금 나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요.
예.
이것은 정말 대단한 그 국기문란 행위죠. 그리고 국정원의 경우에는 국정원법에 이 정치에 개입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사태의 그 후유증이 굉장히 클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논란이 일고 있는 것이 그 한국정책금융공사가요, 김성주 새누리당 공동선대위원장이 지분을 갖고 있는 대성산업에 4천억 원을 지원했다는 의혹이 언론에 의해서 제기가 됐습니다.
네. 네.
정책금융공사는 뭐 문제될 게 없는 지원이다, 이런 입장을 좀 밝히고 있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살펴보고 계신가요?
네. 네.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 문제도요. 이것이 사실이라면은 또 다른 정경유착이 시작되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국민적 의혹이 지금 일고 있죠. 왜냐하면은 이 대성산업의 지금 그 김영대 회장이라는 분이 새누리당의 그 공동선대위원장으로 지난해 10월에 취임한 김성주 씨의 오빠인 것이거든요.
네.
그리고 이 당시에 김성주 씨가 새누리당의 공동선대위원장으로 들어갔을 때 그 박근혜 테마주로 불리면서 가격 제한폭까지 이미 오른 적이 있습니다.
네.
따라서 특혜 의혹이 제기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특히 이제 이 정책금융공사라는 곳이 세금으로 운영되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한 지원 근거를 갖추지 못한 채 재벌기업 지원에 발벗고 나서면은 이것이 더더욱 문제이고요.
네.
지금 현재 언론에는 4천억 원 정도가 지원되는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희들이 지금 살펴본 바로는 열병합발전소, 대성산업의 열병합발전소에 대해서도 이미 1조 원의 지급보증이 된 것으로 지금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더 따져봐야 될 부분입니다.
네.
이렇게 되면 대성산업에 지원되는 총액이 1조 4천억 원으로 이제 늘어나는 것인데요. 금융공사가 이렇게 법적 근거가 희박한 상황에서 재벌의 특혜 지원을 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보고요.
네네.
법에 따라서 워크아웃 절차를 밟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벌써부터 이 김성주 위원장이 박근혜 측근으로서 이런 어떤 정경유착의 고리가 된다면 지금 이런 어떤 구태 정치가 박근혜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구태 정치가 다시 재현되는 것 아닌가 해서 벌써부터 대단히 걱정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시간이 됐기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만 말씀을 듣겠습니다.
네.
네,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민주당 문재인 후보 캠프의 선대본부장인 박영선 의원이었습니다.